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한 해를 마감하면서 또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맞이하면서 바른 결산 그리고 새 결단이라는 주제로 신문논단에 게재된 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박완신 교수입니다. 이제 바른 결산 그리고 새 결단 주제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을 맞으면서 지난 한 해를 돌이켜 보게 됩니다. 전쟁의 소리가 끊이지 않는 국제정세, 국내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갈등 문제는 인간의 삶을 불안 속으로 몰아넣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국내외 긴장과 갈등이 함께한 삶의 현장에서 과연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바른 삶을 살았는지, 얼마나 바른 결산을 했는지, 그리고 새로운 해를 어떻게 맞이할까 가슴에 손을 얹고 깊이 생각해 보게 됩니다. 바른 결산으로 새 결단의 해야, 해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난 날들을 돌아보면 슬픔, 기쁨, 실패, 성공의 둘레에서 빨간불, 파란불 바뀌는 신호 따라 좌절, 희망, 실패, 성공을 함께 안고 쓰러지기도 하고 일어서기도 하며 살아왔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삼 년을 보내고 이천이십사 년을 맞으면서 새하늘 새 땅을 바라보며 두 손을 모으고 두 발로 뛰며 앞으로 힘차게 달려가야 할 줄로 압니다. 저 높고 푸른 하늘만을 바라보며 형통할 때 기뻐하고 곤고할 때는 깊이 생각하며 감사로 무릎을 꿇어야 할 줄로 압니다. 하늘나라 일꾼으로 살아서 눈먼 자에게 눈을 뜨게 하고 눌린 자에게 자유를 줄 수 있도록 힘을 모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낮고 천한 몸으로 이 땅에 와서 십자가를 지시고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를, 묵은 땅 어진 질서를 새 질서로, 절망을 소망으로 새 세상 여는 새하늘, 새 생명의 주를 바라보며 살아가야 할 줄로 압니다. 종말을 구원의 빛으로 영혼에 새겨서 뜨거운 가슴으로 살아가야 가도록 함께 노력하십시다. 로마의 박해에서도 신앙을 지킨 초대교인처럼 끝이 있으면 시작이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졸업, 바로 commencement죠. 여기에는 시작이라는 말도 있지만 종말, 끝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종말, 심판, 심판, 파멸로만 보지 말고 재림의 기쁨, 생명의 빛으로 보아야 할 줄로 압니다. 인간의 죽음을 눈물로 슬퍼하지 말고 새 삶의 시작임을 가슴에 깊이 새겨 영원한 생명을 기쁨으로 노래하며 아름다운 세상을 열어가도록 노력하십시다. 종말을 기다리는 자세로 바로 갖자. 종말이 더디 오리라. 아직 멀었다. 언제 온다. 스스로 판단하지도 말고 먹고 마시는 악한 종 되지도 말아야 합니다. 겉만 선한치 않은 외식도 하지 말고 동에서 번쩍 서에서 번쩍이는 번개와 같이 종말은 오나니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는 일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알 수가 있습니다. 달려가는 크로노스의 시간을 넘어 순간순간 카이로스의 시간으로 충성 다해 죽어가는 생명을 살리고 어두워가는 세상의 참빛을 발하도록 노력하십시다. 어둠 짙은 세상 더 캄캄해오고 전쟁, 지진, 거짓, 불안, 불의는 점점 더 타고 몸 마음은 찢기고 쓰리고 아파도 기쁨 감사로 이겨내야 할 줄로 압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눈동자같이 돌아본다는 것을 영혼에 깊이 새겨 새하늘 새 땅을 선물로 받도록 노력하십시다. 안개와 같은 희미한 내일도 햇빛 쏟아지는 밝은 날 있음을 보며 두 손 모아 두 발로 뛰어가도록 노력하십시다. 먼 길도 가까이 보는 망원경, 휴전선에 가면 큰 망원경으로 북녘의 산하를 볼 수 있는데 하늘에는 더 큰 망원경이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하늘은 더 큰 망원경으로 은밀한 중에 외식 선악을 살핍니다. 인간의 손길, 발길, 숨결까지 봅니다. 세상의 상보다 하늘의 큰 상을 받도록 노력해야 할 줄로 압니다. 하늘의 별빛 따르는 동방박사처럼 캄캄한 밤길에서 빛을 그리듯 어두운 인생길 빛을 그리며 살아가도록 노력하십시다. 세상 빛이 유혹해도 하늘빛 그리워해야 할 줄로 압니다. 황금을 선물로 왕권을 바로 찾고 유황을 선물로 신권을 바로 갖도록 노력하시죠.
모략을 선물로 십자가를 바로 보아야 할 줄로 압니다. 별빛 그리움으로 영혼에 깊이 새겨 진리 생명으로 아름다운 세상 열어가도록 노력하십시다. 진리의 빛, 향기 짙게 뿌리도록 함께 두 손 모아 기도하십시다.